할렐루야. 팔월 삼십일 수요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 예배함으로 복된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말씀은 신약성경 디모데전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은 선한 싸움, 선한 싸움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겠습니다. 교회는 언제든지 가르침이 계속됩니다. 설교와 성경 공부 같은 것들이 끊임없이 지속되고 있는 공동체이지요. 그래서 모든 성도는 가르침을 받든지 가르치든지 하는 위치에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일종의 학교와 같은 것이 교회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영적 학습장인 거예요. 자, 그런데 놀라운 점, 신비하기까지 한 점이 있습니다. 세상 학교와는 완전히 구별된 점이 있는데 그것은 교회는 새로운 것을 가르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이런 거예요. 새로운 것을 가르치지 않아야, 원래 가르치던 것을 가르쳐야 새롭다. 그것이 교회 안에서 우리가 경험하는 놀라운 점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히려 참된 교회는 새로운 가르침을 배격합니다. 철저히 배격합니다. 그렇다 그래서 구태의연한 게 아니에요. 옛날 가르침을 온전히 가르치는 교회만이 날마다 새로워질 수가 있습니다. 교회는 새로운 가르침에 철저히 대항합니다. 심지어 그 새로운 가르침을 원수 삼고 전쟁을 치릅니다. 이것이 교회 지도자들의 가장 큰 책임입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교훈했던 바로 그것이지요. 디모데전서 일 장 삼 절과 사 절을 읽어볼까요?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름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라.
소위 신선하게 여겨지는 그런 가르침들이 교회 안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라, 이런 거예요. 특별히 율법주의가 들어오지 못하게 하라고 엄하게 명령을 한 것이죠. 오늘날에도 새로운 교훈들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교회가 원래 가르쳐야 되는 그것보다 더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려고 발버둥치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교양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가르친다든지 심리학, 이데올로기, 사회복지 이런 것들을 가르치려고 하고 있는데 사람들은 그렇지, 그런 가르침을 받으면 신선하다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러나 절대로 교회의 지도자들과 깨어있는 성도들은 그런 교훈이 주된 가르침이 되도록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교회 안에서 주류로 자리 잡지 못하도록 철저히 싸워야 하는 거예요. 교회가 가르칠 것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밖에 없다. 이 생각을 분명히 가지고 그것을 실천해야 합니다. 곧 십자가 복음만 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해야 합니까? 그것만이 사람을 살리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가르침만이 사람을 겸손하게 하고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자로 만들어줍니다. 영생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의 모습을 가지고 살게 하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입니다. 다른 방법으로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가 없고 하나님이 원래 계획하셨던 사람의 모습을 드러내면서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러므로 교회는 끝까지 영광의 복음만을 전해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 마귀가요, 이 믿음, 영광의 복음만을 배우고 영광의, 영광의 복음만으로 살게 하는 이 믿음을 미워합니다. 그래서 온갖 거짓으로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위장된, 아름답게 보이는, 또 신선하게 느껴지는 새로운 교훈들로 교회에 파고들어서 복음보다 그런 가르침을 더 좋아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이 필요합니까? 때로는 싸움을 해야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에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복음만을 전하는 교회를 만들어야 된다라고 가르치고요. 그리고 십이 절부터 십칠 절에서 그렇게 해야만 하는 이유를 설명하는데 바로 사도 바울 자신의 간증을 이야기하면서 복음만을 전해야 한다는 것을 교훈했죠. 그리고 다시 복음만을 전하라는 교훈을 시작을 하는데요. 그때 놀라운 단어를 언급을 합니다. 십팔 절을 읽어볼까요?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그러니까 목회라는 것, 교회를 섬기는 것은 전쟁이다, 싸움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선한 싸움을 싸우라라는 말, 말씀만큼 심각한 단어가 뭐냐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입니다. 이 명한다라고 할 때 위임한다 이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맡기셨어요. 위임했어요. 그것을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위임했죠. 그런데 디모데 역시 다른 교인들에게 이것을 위임하는 것을 디모데서에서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복음, 생명의 복음은 위임을 통해서 계속 이어져 내려오는 거예요. 우리 역시 위임 받았고 또 위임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위임받은 자가 해야 될 일이 뭐라고요? 전쟁입니다. 선한 싸움인 거예요. 모든 새로운 교훈, 사탄의 유혹에 성도들이 혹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을 해야 합니다. 거짓된 교훈으로부터 성도들을 지키려는 사람들은 전쟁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되고, 그 전쟁이 때로는 아플 수 있지만 선하다는 것을 인정을 하고 사역을 감당을 해야만 합니다. 교회 내에서 전쟁을 치르면서 복음을 전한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됩니까? 바로 그 배후에 사탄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사탄은 사람의 뒤에 숨어서 복음 아닌 다른 것을 증거하게 만들려고, 다른 것을 교회가 가르치게 하려고 온갖 술수를 동원을 하는 거예요. 사람들을 미혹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지도자들은 깨어서 이런 악한 마귀와 싸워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위임받은 자들에게 필수적인 것이 바로 전쟁입니다. 군사가 되어 싸워야 하는 거예요. 아파도 이것은 선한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싸워야 됩니다. 교회에서 징계와 권징 같은 것들이 내려지게 되는데 당연히 아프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복음의 진리만을 전하게 하는, 전하는 교회가 되게 하기 위해서는 전쟁을 포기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선한 싸움을 계속 싸운 사람입니다. 그래서 디모데에게 얘기합니다. 이 싸움을 나도 싸웠다. 당연히 아팠지. 음, 아팠지만 나는 단호하게 싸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전쟁을 하면 절대 지지 말아야 된다 라고 교훈을 하는 것이죠. 십구 절 이십 절 읽어볼까요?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다른 교훈을 전했던 사람들이 있었다. 그들을 징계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사도 바울은 앞서서 다른 교훈이 아닌 참된 복음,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만 전하면 어떤 일이 벌어진다고 했습니까? 그것을 디모데전서 일 장 오 절에서 말씀하셨었죠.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청결한 마음은요, 죄악에서 해방된 마음, 죄를 미워하는 마음. 선한 양심은 자신의 개인의 이익이 아니라 늘 공동의 이익을 추구하는 마음. 거짓이 없는 믿음은 십자가 앞에 겸손히 엎드리는 신앙이죠. 자, 그런데 이 청결한 마음, 선한 양심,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는 사람은 어떻게 된다고요? 사랑의 사람이 된다. 그러니까 참된 복음, 영광의 복음만을 증거하게 되면 교회는 사랑의 공동체가 되는 거예요. 사랑이 넘치는 곳이 되는 거예요. 반대로 다른 복음을 전하게 되면요, 사랑 대신에 정죄하고 미워하고 변론하고 다툼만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사도 바울이 목회할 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후메내오와 알렉산더 같은 사람이 등장했죠. 특히 알렉산더는 구리장색이라는 직업을 갖고 있었는데요. 구리 같은 것으로 뭐 용기 같은 거나 여러 가지 기구들을 만드는 사람이죠. 당연히 이 사람은 나름 능력이 있고 실력이 있는 사람으로 여겨졌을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이 사도 바울의 사역을 방해하고 사도 바울을 아주 괴롭게 했어요. 교회 안에 거하면서 교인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을 아주 괴롭게 했습니다. 특별히 이기심으로 교회의 영향력을 발휘하고자 다른 교훈을 도입했음을 짐작할 수가 있어요. 십자가 신앙을 방해했던 사람입니다. 왜 이런 일을 했습니까? 착한 양심을 버리고 믿음이 파산되었기 때문입니다. 이기심을 가지고 십자가 은혜를 잃어버리고 이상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 되었기 때문이다. 심지어 사도 바울은 그가 신성모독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사람들에 대한 사도 바울의 조치는 무엇이었습니까? 권징을 행사한 것입니다. 출교한 것이죠. 그 출교를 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세상으로 돌아갔다라는 의미로 사탄에게 내어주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를 미워서 그렇게 권징한 것은 아니었어요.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무슨 뜻입니까? 그가 회개하기를 바랬다. 더 이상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악행을 범하지 않기를 바라면서 권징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사랑하는 자를 권징을 했기에 사도 바울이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마귀와의 싸움, 영적인 싸움이었기 때문에, 져선 안 되는 싸움이었기 때문에 징계를 할 수밖에 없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도 그렇게 교회를 지켜야 된다라고 교훈을 하고 있는 거예요. 디모데는 이 사도 바울의 교훈을 받으면서 그 마음을 충분히 이해했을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역시 십자가 은혜를 알고 있었고 복음의 능력을 체험하고 알고 살아가는 사람이었고 또 늘 십자가 앞에 나아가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죠. 십자가 앞에 늘 나아가지 않았더라면 마음이 유순한 디모데가 에베소에서 목회하기가 어려웠을 거예요. 이 복음의 능력을 그는 알았고 사도 바울의 교훈을 받아 끝까지 교회를 바르게 지키는 귀한 사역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우리 역시 십자가 은혜를 압니다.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 영광의 복음을 압니다. 이 복음을 위해서 우리 역시 전쟁을 치러야 할 것입니다. 선한 싸움을 싸우되 끝까지 싸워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진정한 사랑과 믿음과 소망이 넘치도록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고 세상의 교회들 역시 참 복음만 증거되는, 가르쳐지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십자가 그늘 아래. 십자가 그늘 아래 나 쉬기 원하네. 저 햇빛이 심히 뜨겁고 또 짐이 무거워 이 광야 같은 세상에 늘 방황할 때에 주 십자가의 그늘에 내 쉴 곳 찾았네. 내 눈을 밝히 떠서 저 십자가 볼 때 날 위해 고난 당하신 주 예수 보인다. 그 형상 볼 때 내 맘에 큰 찔림 받아서 그 사랑 감당 못하여 눈물만 흘리네. 십자가 그늘에서 나 길이 살겠네. 나 사모하는 광채는 주 얼굴뿐이라.
이 세상 나를 버려도 나 두려움 없네. 내 한량 없는 영광은 십자가뿐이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우리의 신앙, 우리의 모든 여정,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의 교회에서 오직 십자가의 은혜, 십자가의 영광, 십자가의 복음만 가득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눈이 늘 십자가를 바라봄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십자가의 은혜, 십자가의 복음만 증거하는 우리의 삶이 되고 교회가 되기를 바라면서 살게 하시되, 이를 위하여 전쟁을 치러야 한다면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전쟁을 치러 반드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그 결과 사랑이 넘치는 교회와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